여호와께서 정하신 날. 아멘. 우리 권사님, 우리 김순자 권사님 결혼기념일 있죠? 언제 결혼했나? 결혼기념일 챙기죠. 그쵸? 생일 챙기시죠? 아, 또 그 다음에, 아, 우리 아들, 딸들 챙기고. 다 이렇게 또 우리 손주가 태어난 날, 뭐, 다 챙기잖아요. 참, 저는 할머니가 위대하신 게 뭐냐면, 할머니들이 돈을 힘들고 어렵게 벌었는데, 손주들 생일날 막 몇십, 아니, 내가 뭐 좀 달라, 뭐 해달라면, 그냥 남편은 남편에게 나 만 원만 주면 만 원도 되게 아깝게 그러는데, 에? 근데 그냥 손주들의 생일날에 막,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내가 쏠게 막. 아우, 나 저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들 위대하신 것 같아. 특히 할아버지들보다 할머니들이 그래요. 남자는 조금 속이 좁아. 그런 거예요. 근데 여자들은 그냥 펑펑 쓰는 거예요. 펑펑. 이게 제가 이제 우리, 어, 우리 권사님이나 잘 모르지만 우리 저기 이필레 권사님이나 조선아 집사님 보면 손주들 생일날 보면은 내 생일날은 뭐 진짜 뭐 큰 별로 뭐, 뭐 담임 목사님 생일은 뭐 크게 별로 안 챙겨준대. 손주들 생일은 다 불러놓고 온 가족 불러놓고 뭐 내가 쏠게 서로 쏜다. 저 두 할머니들은 서로 쏜다 그래가지고 막 문제인데 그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 기념일이 좋은 거예요. 응? 결혼 기념일. 이게 부부가 정하신, 정한 날이죠. 부부가 정한 날. 가족이 정한 날. 그럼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딱 정해놓은 날이 있어요. 오늘 그 정한 날, 그것을 말씀을 나눌 거예요. 먼저 첫 번째는 뭐냐? 따라서 하세요. 거룩한 주일입니다. 자, 주일은 아파도 나와야 돼. 예? 왜? 거룩한 주일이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니까. 창세기 이 장 삼 절에는 주일을 어떻게 시작했냐면 읽, 읽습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아멘. 일곱째 날, 칠 일째. 지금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 일곱째 날이죠. 일곱째 날을 복 주셨어요. 복주는. 로또 당첨된 그런 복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 뭐냐? 내가 너를 구원했다는 날을 기념해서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그 날을 드려라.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이 날을 선데이라고 그래요. 선데이가 뭐냐면 태양의 날이라는 거예요. 태양의 날. 그리고 우리 절대, 물론 영어로 선데이라고 써있지만, 우리가 영어로 선데이 하지만 우리는 특히 이 날을 뭐라고 부르죠? 주일. 주일. 이거는 주인 주자를 쓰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의미로는 주님의 날이다. Lord's Day다. 주의 날이다. 그래서 주일은 주님 거예요. 주일은 주님 거. 권사님들, 주일이 누구 거라고? 주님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주일은 누구 거? 주님 거. 아마 권사님들이 임직 받을 때 뭐 다른 예배는 당연하지만 주일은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을 안 지키면 안 돼. 왜? 다른 날, 내 날이 아니라 누구의 날? 주님의 날이에요. 하나님의 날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날에는 어떻게 됩니까? 절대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돼야 되는 거예요. 물론 어, 거룩한 주일이기도 하지만 어, 느헤미야 팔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 이제 학사 에스라가 유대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제 강단에서 율법책을 낭독을 해요. 그랬더니 막 백성들이 다 나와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막 자복하고 하나님께 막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니, 성경 말씀 읽기만 하는데 그냥 어린 아이로 시작해서 온 유대 백성들이 그 어? 수문, 수문이라는 게 문들이 많잖아요. 수문도 있고 미문도 있고 양문도 있고 막 문들 저번에 그 문들인데 그 대표는 수문 앞 광장에 모여가지고 온 유대 백성들이 막, 막 슬피 울면서 막 회개하니까 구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누구의 날이라고? 여호와의 성일, 거룩한 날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날. 거룩할 성에 날일자 써서 거룩한 날이니까 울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냐? 그러면서 십 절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할렐루야. 이날은 여호와를 기뻐하십시오. 예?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성내면 안 돼요. 참 안타까운 뭐 옛날의 일들이 있잖아요. 제가 주일날 사랑 설교를 했는데 새신자하고 권사님하고 아주 강단에서 막 대판 싸우는데 아무리 말려도 듣질 않아요. 아무리 말려도 안 들어요.
근데 그런 분이 신앙생활 잘하겠어요? 안타까운 거 어딜 가든지 다 문제를 일으켜서 가는 곳마다 교회를 문 닫게 하고 힘들게 하고. 왜요? 기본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이. 주일날 절대 성내지 마세요. 주일날 절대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내 날이 아니라 하나님 날이니까. 결혼기념일날 아내가 남편 앞에서 막 울면 되겠어요? 화내면 되겠어요? 기뻐해야죠. 하나님의 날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는 것은 참 울 수 있어요. 감격에 울 수 있는 거죠. 어? 회개하는 걸 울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울지 말라. 이 날은 우는 날이 아니다는 거예요. 기뻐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회개는 잠깐 하고 이제는 춤추며 뭐라고 살찐 것을 잡고 막 이렇게 하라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 점심 이렇게 살찐 것을 잡아서 불고기를 해준 거예요. 예? 왜? 먹고 즐기라는 거죠. 그리고 나눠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꾸 나눠주세요. 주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흔들어 넘치고 너에게 안겨준대요. 할렐루야. 예? 제가 이게 보니까요, 있는 사람들이 더 헌금 안 해요. 우리 성도들 참 힘들고 어려워. 우리 성도들 부자 있습니까? 다 소, 자녀들이 용돈 주는 거 어렵게 돈 벌어서 하는 거 그거 막 이번에는 막 오만 원씩 막 그 과일 헌금 이거 쉽지 않아요. 예? 왜요? 하나님 날이니까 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거룩한 주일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날, 성일이에요. 자, 두 번째는, 자, 따라서 하십시오. 여호와의 절기입니다. 이 절기라는 의미도 우리가 기념일 같은 거죠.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 유월절이 있어요. 이거는 무교절이라고 해요. 왜 무교절이라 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급하게 출애굽을 해야 되니까 그 누룩이 없는, 그러니까 하도 맛없는 빵이에요. 근데 요즘에 그 빵이 유행이잖아요. 그 가면은 누룩 안 넣고 그냥 진짜 딱딱하고 맛없는 그 빵. 왜냐면 그 빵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빵이 맛도 없고 막 진짜 아무 저기였거든요. 진짜 솔직히 그냥 배만 이제 배고프지 않으려고 먹는 빵이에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약간 어 정말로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애굽, 출애굽시켰던 것을 기념하면서 유월절, 유월절이 뭐죠? 내가 죽어야 될 그, 그 죽음의 사자, 열, 열, 바로에게 행한 열 가지 재앙. 아, 우리 사모님이 어제 이제 바로에 대해서, 바로는 이름이 아니라 파라오라고 해서 왕이라는 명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조선시대 태정태세 분단세 예성유진 명성 광인용형 숙경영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각 인조 뭐, 뭐 이렇게 이름들이 왕의 이름 있고 그분들을 임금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바로는 임금이라는 뜻이에요. 왕, 대통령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 우리 사모님이 여기도 바로 저기도 바로 다 바로니까 했는데 다 그 이름이 뭐 투티모스 몇 세 있어요. 근데 그냥 바로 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왕 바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바로 왕이 말을 안 듣고 출애굽을 안 시키니까 열 가지 재앙 중에 뭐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열 번째 재앙에는 장자를 죽인다. 그럼 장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유월절, 어린 양, 그 당시 유월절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를 잡아서 문설주에 좌우 인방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걸 보고 어? 피가 있네? 넘어간다. 그래서 유월 넘어간다는 거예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다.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있어요. 유월절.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칠칠절, 뭐냐면 칠칠절은 이제 맥추절이라고 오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오순이란 것은 오십의 다섯 번째, 이게 오십일째 오순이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가 성령이 강림한 날이잖아요. 마가다락방. 그러니까 성경엔 칠칠절, 그래서 맥추, 맥추 감사절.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년부터는, 이십오 년부터는 우리 주사랑교회도 맥추 감사절을 지키기로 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냥 사실 성도들한테 헌금이 부담돼서 뺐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헌금을 뭐 자유스럽게 하든 안 하든 맥추절을 우리가 지키는 게 맞습니다. 왜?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그냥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부터는 맥추감사절도 지킵니다. 한 오월 정도에 보리 추수할 때를 맥추절로 지키는 거예요. 이게 신약적인 의미로는 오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강림주일. 자, 세 번째 초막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초막에 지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이제 장막절이라고 해요. 이제 텐트 메이커잖아요. 텐트. 텐트를 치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장막절인데, 어, 이 시대는 추수감사절이라고 우리가 하죠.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어, 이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엔 수장절, 이게 추수감사절 말하는 거예요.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이라. 이게 절기 때는 보이라는 거예요. 그 다행히 이번 주 셋째 주, 오늘이 둘째 주에지, 어이구 이번 주 추수감사절이었으면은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안 보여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다행히 다음 주는 다 나오신다, 다행인데 우리가 절기는 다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 왜? 보여야 되는. 물론 거룩한 주일 다 보여야 되지만 이 절기는 생일날 아내가 어디 도망가 버리면 되겠어요? 어? 기념일날 아내가 어디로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같이 있어야죠. 우리가 바로 이 절기는 하나님 앞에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현대교회에서 지키는 절기는 좀 다르죠. 사월에 있는 부활, 부활절, 오월 정도 있는 오, 유월 중에 있는 맥추감사절, 또 우리가 지금 십일월에 있는 추수감사절과 또 십이월에 있는 성탄절, 이 사 대 절기가 현대교회에서 지키는 사 대 절기죠. 이 절기 때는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다. 그래서 정하신 날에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래서 기억하면서 정하신 날에 꼭 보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 가장 중요한데요. 읽어볼까요? 세 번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이에요. 새 예루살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뭐가 없냐면 지금 하늘, 땅, 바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생기느냐? 이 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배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다시 말해서 새 예루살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집가는 날이에요. 이게 신랑 대신 예수님 앞에 시집가는 날이에요. 완전 시집, 완전 결혼의 날이에요. 어? 헵시바 뷸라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과 결혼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 땅에서 결혼한다. 그 땅은 새 예루살렘을 말해요. 이 땅에서가 아니라 옛 것 다 없어지고, 우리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 세상 이거 어떻게 하나님 없앤대? 아니, 우주 만물을, 지구가 아니라 지구는 점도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과학이 증명한 거잖아요. 여러분 우주로 가보세요. 처음엔 지구가 이따만 해요. 엄청 커요. 멀리 멀리 갈수록 점도 안 돼. 근데 그것이 수억 광년이에요. 수억 광년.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하는 말에 광년이라는 것은 빛의 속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만도 일 년 동안 빛이 가는 속도래요. 상상도 안 가죠. 일 년 동안 빛이 가는 속도가 엄청 길게 수억 광년이래요. 이것은 무한대라는 거예요. 우주는 무한대라는 거예요. 근데 뭐, 아니 이거 없애고 살리고 하나님께서 못 하시냐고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는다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냥 이렇게 우 내려오는 게 아니겠죠. 뭔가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던 것처럼 새 예루살렘에 있으라니까 쫙 생겨지는 거죠. 예? 여러분들, 과학 문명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지혜가 그렇게 발달된 것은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스마트폰 안에 모든 지식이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다니엘서 십이 장에 보면 지식이 왕래한다라는 말이 나와요. 다니엘 시대 때 이것을 예언을 한 거예요. 지식이 왕래한다. 여러분들, 그냥 지식이 왕래하잖아요. 미국 사람이 저기 저기 알지도 못한 나라에서 스마트폰 안으로 미국에 있는 모든 걸 볼 수 있어요. 예? 인공위성 있어서 그냥 딱 하면은 여러분들 화곡동 삼사공 다시 일 딱 쳐보세요. 그리고 딱 해서 road view로 보면은 우리 주사랑교회가 딱 나와요. 확대하면 다 나와요.
인간이 이 지혜 보통 최고 많이 쓰는 사람들이 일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 그러니까 아주 그냥 뛰어난 사람이 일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를 쓰네, 이 두뇌를. 그래서 옛날에 어떤 영화 제목이 모르겠는데요. 그 영화에 보면 인간이 그 지혜를 막 백 퍼센트 쓰니까 어떤 일이면 그냥 전 세계 컴퓨터를 그냥 그 뇌로 딱 되니까 막 다 움직여지는 거예요. 의미, 저는 모든 거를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가 뇌를 삼 퍼센트만 써도 아주 최고 뛰어난, 어? 위대한 사람이 되는데, 하나님의 지혜는 어떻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했는데, 야, 네가 아무리 지혜 있어도 내 생각과 네 생각은 달라라는 것이 그냥 다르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정하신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날은 우리가 주님과 결혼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히 이제 신혼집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우리가 정말로 이제는 남편을 위해서 이제 신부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쁘게 단장하고 그나라에 들어가는 날. 그래서 제가 삼, 세 가지 절기를 얘기했지만 거룩한 주일 얘기했고요. 이스라엘이 지킨 삼 대 절기, 유월절, 초신, 초실절, 그 다음에 어, 맥추감사절. 우리가 이거 삼 대 절기고, 현대교회에서 지키는 부활절, 맥추절, 추수절, 그 다음에 성탄절. 여호와께 정하신 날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날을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우리에게 주시려고. 할렐루야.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을 이십사 절. 이날은 할 때 제가 세 가지 그날을 기억하시면서 이십사 절. <clears throat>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뭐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가 주일은 기-, 즐거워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드리는 것도 즐거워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지, 아유, 돈도 없는데 자꾸 목사님 뭘 하라고 해, 이러면 하지 마세요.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즐거함으로. 그리고 사실 제가 늘 얘기했죠. 저는 당뇨 환자라 과일 저도 먹지도 않아요. 우리 사모님 맨날 가져와도 약 올리는지 뭐 단감 가져와서 뭐라는데 제가 단감 어떻게 먹냐. 다 성도들 나누고 우리 선교사님들 나눠주고 다 그렇게 우리 성도들 나누고 다 나눠요. 그리고 교회 오면 성, 여러분들 다 먹고 나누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즐기는 거죠. 여호와의 성일로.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이 날을 우리가 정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한 새 예루살렘이 우리 가운데 임한 그때는 자동적으로 기뻐하겠죠. 천국 백성이 되는데 얼마나 기뻐하겠냐고요. 그래서 여호와의 정하신 날에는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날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날을 이제 더욱더 영광 받으시고, 주일에 하나님 영광 받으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절기를 드릴 때 하나님 영광 받으셔요? 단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우리 가운데 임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여호와의 정하신 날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